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박 세일 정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좀 여러가지 정보를 찾지 않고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나이키 스투시 맨투맨이라든지 여러가지 나이키 스투시 콜라보한 제품들 현재 엔드클로딩에 전부 다 입고됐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치스패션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멕스 카드 결제 시 십 퍼센트도 캐시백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가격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센스닷컴 현재 이십 퍼센트 세일 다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피오갓에센셜 제품이라든지 스투시 제품, 메종마르지엘라, 메종키츠네, 발렌시아가, 씨피컴퍼니, 아미 제품, 톰브라운 제품 등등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하비니콜스, 오프화이트 제품, 스톤아일랜드, 아미 등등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커먼프로젝트 스니커즈라든지 여러가지 스니커즈 세일되는 정보 안내해드릴 거고, 클럽모나코 현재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친구 추천받아서 구입하시면 추가 이십 퍼센트가 세일됩니다. 말도 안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이 친구 추천 같은 경우는 곧 막힐 것 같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니쉬라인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더헛 바버자켓 오늘 마지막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코글스 사이트도 오늘 마지막 세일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이허브 십 퍼센트 할인코드가 변경돼서 아이허브 할인코드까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할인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나이키 스투시 제품 같은 경우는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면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가입하시거나 인스타 하시는 분들은 인스타 팔로우 하셔가지고 빠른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주소, 인스타그램 주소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 또는 첫 번째 댓글 찾아보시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는 엔드클로딩에서 판매되고 있는 나이키 스투시 맨투맨 현재 지금 보시면 십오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전부 다 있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셔야지 되고, 아마 이전에 선착순으로 판매해서 구입 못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저도 이 제품 구입하려다가 바로 사이트 다운되는 바람에 구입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뿐만 아니라 바지도 현재 이런 식으로 판매되고 있고, 나이키 스투시 토트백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구하기 힘들었던 나이키 스투시 에어줌 스피리돈 케이지 투 제품도 현재 이곳에서 판매되고 있고, 지금 이런 제품들 전부 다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드클로딩 사이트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백오십 달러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고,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같은 경우는 만 육천 원 정도 추가하시면 한국 직배송 빠른 배송 해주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들어가서 구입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사이트는 매치스패션입니다. 매치스패션 현재 말도 안 되는 세일 시작됐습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 코드가 나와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삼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아멕스 카드 있으신 분들은 아멕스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십 퍼센트 캐시백도 받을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피어오브갓 제품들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 아니고 피어오브갓 제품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어오브갓 후디 육십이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삼십 퍼센트 세일되면 말도 안 되는 가격까지 떨어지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페쎄 제품도 다양한 제품도 찾아볼 수 있고, 아미 제품이라든지 그 외에 다른 피어오브갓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지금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십 퍼센트도 세일되기 때문에 가격 굉장히 좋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당연히 직접 배송되는 그런 사이트이고 관부가세도 사이트 내에서 결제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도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사이즈 금방 빠져나갈 것으로 보이니까 지금 보시는 즉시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고 추가적으로 아멕스 카드 결제 시 십 퍼센트 캐시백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이자벨 마랑 제품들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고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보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삼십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세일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치스패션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센스닷컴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가 다시 나왔습니다. 할인코드가 미국 설정으로 하셔야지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맨 아래쪽으로 내리셔가지고 설정 부분, 컨트리 부분을 United States로 변경을 하셔서 둘러보셔야지 되고 반드시 미국 배송대행지로 보내서 받아보셔야지 됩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는 거기 때문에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센스닷컴 같은 경우는 이런 세일 중간에 나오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상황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미국으로 설정했을 때 말도 안 되게 다시 세일이 나왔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몇몇 브랜드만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세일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특히 구찌라든지 아크네 스튜디오는 이번에 세일에 포함되지 않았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 보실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반바지 구입하시면 좋습니다. 이십 퍼센트도 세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다시 할인 나왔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스투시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하셨던 스투시 후디 같은 경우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팔십오 불 요런 제품, 요런 제품 같은 경우는 육십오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티셔츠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이곳에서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는데 다른 곳에서 찾기 힘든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 볼 수 있고 그리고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은 가장 기본적인 티셔츠 요런 반팔 티셔츠 요런 폭스헤드 같은 경우 칠십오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제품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육십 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보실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린 이 사이트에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메종마르지엘라 제품 만나 볼 수 있고 다른 곳에는 이 정도 제품이 있지도 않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가 일곱 페이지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 발렌시아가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발렌시아가 후디 판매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트리플 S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렌시아가 스피드러너도 칠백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씨피컴퍼니 제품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톰브라운 제품들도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찾아볼 수 있고 그리고 아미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미 인타르시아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런 맨투맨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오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관부가세 안쪽으로 떨어질 정도로 가격 굉장히 많이 떨어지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구입할 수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장바구니에 담은 거 전부 다 보여드리고 있는데 아크네 스튜디오 그리고 골든구스 스톤아일랜드 제품은 세일에 제외가 되는 거 찾아볼 수 있고 그 외의 제품들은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성 제품들도 몇몇 가지 브랜드만 제외하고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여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종마르지엘라 제품이라든지 발렌시아가, 토템 등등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닷컴 이전에 직구하는 방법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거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고 직배송하지 마시고 반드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하비니콜스라는 영국에 위치한 명품 백화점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가 나와서 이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이 가능하고 현재 이십육만 오천 원 정도 구입하시면 한국 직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백오십 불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이곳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데 일단 메종마르지엘라 제품들 다양하게 이곳에서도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오프화이트 제품들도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린 요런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스톤아일랜드 제품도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스톤아일랜드 맨투맨이라든지 후디 등등 만나볼 수 있고 가격 좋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팔 티셔츠 이런 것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미 제품들도 굉장히 저렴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런 티셔츠 십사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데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십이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저께 올려드릴 때는 다른 색상 반팔 티셔츠도 만나보실 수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품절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빠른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가입하시거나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셔가지고 제가 정보 올려드릴 때 바로 들어가서 구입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다시피 여러가지 제품 장바구니에 담았는데 이렇게 할인되는 거 찾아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한국 직배송 받으시거나 아니면 이십육만 원 이상 구입하지 않으실 분들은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서브타입이라는 호주에 위치한 신발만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다시피 아디다스 와이 쓰리 이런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금액이 호주 달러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좋은 거고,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됩니다. 구입하신 금액 마찬가지로 환전하셨을 때 백오십 달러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특히 커먼프로젝트 아킬레스 제품 삼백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 삼백 불이라고 한다면 현재 칠백칠십 원 정도입니다. 칠백칠십 원 정도니까 이십삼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먼프로젝트 제품 외에도 반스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면 올드스쿨 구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것도 한번 계산을 해서 보여드리면 대략 칠만 원이 안 되는 그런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구하기 힘든 제품들도 많이 모여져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모어 부분 누르시면 다양한 제품들 찾아볼 수 있으니까 의류라든지 신발 종류 찾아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보시면 이런 아더에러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고, 나이키 엔알지 후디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디진도 여러가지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면 호주 달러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칠십 불짜리 제품 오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오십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삼만 원대 구입할 수 있는 여러가지 누디진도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커먼프로젝트 제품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따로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일되는 제품 위주로 찾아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클럽모나코 공식 홈페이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 사이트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는데 말도 안되게 친구 추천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추천하셔가지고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 받아서 구입하시면 지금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그 세일된 가격에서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 또 세일됩니다. 그래서 말도 안되는 초특가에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금액이 블랙프라이데이 때 난리 났을 때 금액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들어가서 사이즈 더 빠지기 전에 구경해보셔야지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제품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러가지 제품들 아직도 판매 중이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런 코트 같은 경우 현재 백구십육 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한번 계산을 해서 보여드리면 백구십육 불 곱하기 점 칠 하면 삼십 퍼센트 세일된 백삼십칠 불에 구입할 수 있는데 여기서 곱하기 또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백십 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클럽모나코 이런 코트 구입하시려면 한국에서 육십만 원 돈, 칠십만 원 돈 주셔야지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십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고, 구입하신 금액, 세일된 금액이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말도 안 되는 초특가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반드시 아래쪽 초대 링크 통해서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이십 퍼센트 할인 코드도 받으셔가지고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피니쉬라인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니쉬라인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현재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요번 삼십 퍼센트 세일은 의류 그리고 액세서리 종류 모아서 세일 판매된다고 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전부 다 삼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피니쉬라인 사이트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고, 구입하시는 세일된 금액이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나이키 제품, 아디다스, 챔피언 등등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전부 다 삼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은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하니까 이런 세일되는 제품들도 둘러보시고 정상가 제품들도 삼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헛 영국 사이트인데 지금 보여드린 사이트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린 그런 사이트이고 바버 자켓 마지막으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Easter Day 세일 오늘 종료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언제 다시 이런 세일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바버 자켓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더헛 사이트 같은 경우는 오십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십오 파운드 할인, 칠십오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이십오 파운드 할인, 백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삼십오 파운드 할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세팅 저 같은 경우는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호주 달러로 변경하시려면 이런 식으로 클릭하셔가지고 배송지는 한국으로 하시고 currency는 호주 달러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백 파운드만 넘게 구입하시면 한국 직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고, 호주 달러로 결제하시고 할인코드 넣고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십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시즌에 딱 입으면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들어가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바버 비데일 자켓도 호주 달러 사백 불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십오 파운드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 외에 다른 바버 자켓들 둘러보실 분들 빠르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일 오늘 종료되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세일 제품들 전체 페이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쪽에 따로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크루제라든지 홈웨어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다양한 제품들 찾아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코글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글스도 더 헛이랑 같은 계열사 회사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사이트도 오늘 세일 종료됩니다. 현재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백오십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오십 파운드 할인되고 삼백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백 파운드 할인, 사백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백오십 파운드 할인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이트도 오른쪽 맨 위쪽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Shipping to Korea로 하시고 currency 호주 달러로 하시는 것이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백 파운드에 백오십 파운드 할인이기 때문에 만약에 사백 파운드 정확하게 구입하신다고 하시면 삼십팔 퍼센트가량 세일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남성 제품 세일 전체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에 포함이 되는 제품들이니까 여러가지 장바구니에 담으셔서 사백 파운드 넘겨서 구입하시면 백오십 파운드나 할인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이트 백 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배송 무료로 배송받을 수 있고, 미국 달러로 백오십 달러 넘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발생합니다. 근데 관부가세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사월 삼십일 이전에 구입하시고 관부가세 발생하신 분들은 코글스 사이트에서 삼십 파운드 상당의 바우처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그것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세일 전체 페이지만 보여드릴 건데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찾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브랜드 이쪽 부분에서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디스퀘어드 제품뿐만 아니라 겐조, 발망, 아페쎄 제품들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고 메종마르지엘라, 아미 제품들도 세일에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폴스미스 제품들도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 페이지 전체 들어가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세일하는 제품들 굉장히 많습니다. 대략 천사백여 개 정도 남성 제품들만 판매하고 있을 정도로 많은 제품들 찾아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페쎄 하프문백도 찾아볼 수 있고 겐조 제품이라든지 이자벨 마랑 제품 다양한 제품들 찾아볼 수 있고 메종키츠네 제품들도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입 방법이라든지 주소 입력하는 방법 등등 여러가지 정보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이허브 할인코드 변경돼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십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린 이 할인코드 같은 경우는 오월 일일까지 계속 진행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허브 사이트 같은 경우 십 퍼센트 할인코드 넣고 구입하시고 그 할인코드 넣는 부분 란에 제 추천인 코드 또 넣으시면 또 추가적인 할인됩니다. 그래서 같은 할인코드 넣는 란에 두 개 다 할인코드 넣고 구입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결제하실 때 반드시 페이코로 결제하시면 추가적인 할인도 됩니다. 카드마다 할인율이 조금씩 다르지만 최대 육천 원까지 할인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이허브에서 건강식품들 여러가지 만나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할인코드 넣고 할인 받으시면 되고, 추천인 코드 넣고 추가 할인, 그리고 페이코로 결제해서 추가 할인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 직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베스트셀러 링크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제품 순서대로 볼 수 있으니까 실수 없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비타민씨라든지 밀크시슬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용용품뿐만 아니라 목욕용품, 여성용품, 그리고 단백질 파우더라든지 단백질바도 판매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아이들 위한 멀티비타민이라든지 이런 것들 씹어먹을 수 있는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반려동물을 위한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허브 직구하는 방법, 직구 후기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